네, 제가 키우는 샤모 닭입니다. 근데 얘들 품종이 뭐 자이언트 품종인지 뭐 중간 품종인지는 정확히는 알 수 없으나 뭐 고샤모는 아닌 것 같고, 뭐 중간 추샤모 계열은 또 뭐 우리나라에 그렇게 검색이 많이 안 되는 거 봐서는 이것도 이제 오샤모가 아닐까 싶어요. 뭐 샤모닭이 뭐 어떤 저 자이언트 종하고 피그미 종으로 이렇게 나눈다고 하니까는 일반 닭들보다는 좀 커 보이니까는 오샤모가 아닐까 추정해 봅니다. 정확히 저도 키운 지가 얼마 안 돼 가지고 이게 이제 무슨 품종인지는 정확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요 앞에 회색 얼룩달룩한 거는 이제 믹스 닭이고, 나머지는 이제 그나마 그래도 순계로 받은 애들입니다. 저기 뒤에 거는 얘는 청계 장닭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달걀, 특히 이게 샤모 달걀을 모양을 한번 보겠습니다. 얘들이 전체적으로 다 모양을 보면은 더 뾰족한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제 일반 잡닭들 달걀을 갖고 왔는데, 그 중에 뾰족한 것들을 좀 모아서 갖고 왔는데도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확실히 좀 차이가 더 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그래서 샤모 달걀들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좀 뾰족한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아닌 것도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달걀처럼 생기게 이렇게 둥글둥글한 모양도 있긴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모양이 뾰족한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무게를 한번 보겠습니다.
시중에 파는 달걀을 봤을 때 왕란이 이제 68g 이상인데 여기 이제 68g 정도 나갑니다. 68g 정도 나오고, 대란이 52에서 59g인데 이게 한 55g 정도 나가니까는 대란 정도의 크기가 나옵니다. 물론 더 작은 것도 있는데 보통 이게 지금 다수가 한 52에서 52g 정도 이상은 나가기 때문에 대란 정도 사이즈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 계란의 무게는 이렇게 나옵니다.
달걀을 보니 중량에 따른 구분을 하는데 특 이 무거운 것인지 왕 이 무거운 것이지 아리송하다. 찾아보니 왕란이 제일 무겁고 그 다음이 특란, 그 다음이 대란이다. 가끔씩 쌍란이 나오는데 그 크기와 무게에 새삼 놀라게 된다. 어찌나 큰지 달걀 표면에 피가 묻어있어서 큰 알을 산란하느라 암탉이 죽을 고생을 했는가 싶다. 쌍란은 아래위가 비교적 뾰족한 모양인다. 우리 집에서 생산된 가장 큰 달걀입니다. 와, 114g입니다. 와우.
네, 전체적으로 모양은 이렇게 좀 더 뾰족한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뾰족한 형태를 하고 있고, 색깔을 봤을 때도 뭐 다양한 색상이 나오고, 또 특이한 거는 반점이 있는 달걀도 이렇게 좀 나옵니다. 이렇게 깨끗한 달걀도 있습니다.
달걀의 색상과 영양분과 상관관계는 없고 좋은 먹이를 먹은 닭, 자유롭게 활동하는 닭이 좋은 알을 낳는다고 합니다. 횃대 오르내리며 모래찜질까지 한 닭들은 비타민 함량이 더 많다고 합니다. 코로나19로 야외활동이 뜸한 요즘 하루 3알이면 비타민 D를 충분히 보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단, 확 살이 찔 수 있으니 주의하십시오.
이쪽이 일반 난입니다. 이쪽이 투계형 닭의 계란입니다.